물품을 준비합니다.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이름과 등록번호로 환자 확인을 합니다. 목적과 방법을 설명하고 자세를 취합니다. 비닐 앞치마를 착용합니다. 카트 위에 소방을 펼칩니다. 소방 위에 specimen trap과 suction catheter를 멸균적으로 준비합니다. Suction 테이블 위에 30cc 생리식염수 뚜껑을 열어서 준비합니다. 흡인기를 미리 켜둡니다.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멸균 장갑을 착용합니다. Specimen trap의 노란 고무 부분과 suction catheter를 연결합니다. 오른손으로 suction catheter를 말아서 감고 specimen trap을 같이 잡습니다. 왼손으로 suction line과 specimen trap의 흰색 부분을 연결합니다. 오른손에 specimen trap과 suction catheter를 잡고 E-tube로 가져갑니다. 왼손으로 환자의 E-tube와 산소 공급 장치를 분리합니다. 왼손으로 E-tube 끝과 suction catheter thumb port를 잡습니다. 오른손으로 suction catheter 중간을 잡고 E-tube 안으로 무균적으로 넣습니다. 왼손 엄지로 thumb port를 막아 빠르게 흡인을 시행합니다. 오른손으로 suction catheter가 오염되지 않도록 E-tube에서 빠르게 제거한 후 카테타 끝이 아래로 향하도록 합니다. 왼손으로 E-tube와 산소 공급 장치를 다시 연결합니다. 오른손으로 suction catheter 끝을 30cc 생리 식염수통에 넣습니다. 왼손으로 suction catheter thumb port를 막아 생리 식염수 10에서 15cc 정도를 흡인합니다.
오른손으로 suction 카테타를 말아 specimen trap에서 분리합니다. 왼손으로 specimen trap과 suction line을 분리합니다. Specimen trap의 노란 고무 부분과 흰색 부분을 연결하여 밀폐합니다. Suction 카테타가 말려있는 오른손 장갑을 벗습니다. 왼손 장갑을 뒤집어 벗습니다. 사용한 장갑을 의료 폐기물 통에 버립니다. 흡인기의 압력을 끕니다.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일회용 장갑을 착용합니다. 멸균통의 뚜껑을 엽니다. Specimen trap 뚜껑을 열고 객담을 멸균통에 옮겨 담습니다. 멸균통의 뚜껑을 닫습니다. 사용한 specimen trap, 일회용 장갑을 의료 폐기물 통에 버립니다. 비닐 앞치마를 벗어 의료 폐기물 통에 버립니다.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검체 용기에 검체 바코드 라벨을 부착합니다. 손위생을 실시합니다.